안녕하세요. 서산시와 태안군 부동산을 전문으로 중개를 하는 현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주택 규모가 좀 작습니다. 대지는 사백 평이나 되는데 비해서 이제 주택을 보면은 주말 주택 목적으로 해서 조그맣게 그리고 이제 실속 있게 지은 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매물을 다 둘러보시고 나면은 이제 시골 생활을 하면서 누구나 다 한번 해보고 싶은 걸 해본 그런 집이다라는 걸 느끼실 겁니다. 우선 아궁이가 있는 찜질용 온돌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서 오손도손 얘기도 나누며 힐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제 건강관리는 그만이겠죠. 거실에는 이제 난방도 하고 이제 가끔 고구마라도 구워 먹으면서 멍 때릴 수 있는 그런 벽난로 설치를 했습니다. 적당한 높이에서 주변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정자까지 설치를 했는데요. 비록 집 규모는 작지만 이제 주말주택으로의 소소한 행복을 골고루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다 갖췄다 볼 수 있는 집입니다. 간단한 주택의 특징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우선 매물에 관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안군 원북면에 위치해 있고요. 토지 면적이 이제 사백 평인데 전체가 다 대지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경량철골 구조인 이제 단독주택으로 허가가 되었고요. 연면적 이십 점 팔 평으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 구조를 보면은 아담한 사이즈의 방이 있고 이제 거실을 볼 수 있는 다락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궁이에 불을 지펴서 난방을 하는 이제 찜질용 온돌방이 있고 다용도실과 주방, 그리고 이제 거실, 화장실이 하나가 있는 구조를 가졌습니다. 외부를 보면은 이제 말 그대로 텃밭이 있고요. 시원한 전면 조망 뷰를 가진 정자가 있어 너무 좋고요. 이것저것 이제 잡다한 거를 이제 보관할 수 있는 조그만 창고가 하나가 있습니다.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난방은 전체적으로 이제 기름 보일러 방식의 난방을 하는데 이제 온돌방은 따로 이제 그 나무를 떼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거실 기준에 했을 때 서향을 바라보는 주택이고요. 이천십구 년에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이제 전체 대지 면적이 사백 평 되는데 다 어디 갔냐는 의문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토지 지형을 보면은 이제 완만하긴 하지만 예, 임야에다 집을 지었기 때문에 또 이제 중간에 집터를 만들게 되면은 앞뒤로 이제 사면이 생기게 됩니다. 요 점을 이제 감안하신다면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대지 중간 정도에 자리 잡은 이제 오늘의 주택입니다.
길보다 높이 자리를 잡다 보니까 이제 하나 좋은 게 아래쪽에서는 집이 잘 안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진짜 나만의 조용한 전원생활이 가능하다는 거죠. 왼쪽 전면의 장독을 자세히 보시면 활짝 웃는 장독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장독의 웃음만큼이나 아주 행복한 집으로 보여지는 오늘의 주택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꽃피는 계절이 다가올 텐데 이제 그때 주변 풍경은 제법 볼만하다고 그러십니다. 아주 좋은 자리에 자리 잡은 이제 정자가 보입니다. 전면에 이제 잔디 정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담한 사이즈의 이제 주택이 있습니다. 대략적인 경계를 표시했습니다. 이제 정확하지는 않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정도 되는구나 하고 이제 단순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오른쪽이 서쪽이고요. 해가 집 뒤쪽에서 떠서 이제 앞쪽으로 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 이제 해 뜨는 모습은 영원히 볼 수가 없겠고 해가 좀 늦게 뜬다는 이제 단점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화면이 이제 집 뒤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집에서 바라보이는 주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 사면을 그냥 지금처럼 놀리기보다는 이제 뭔가 유실수라도 심어서 토사가 흘러내리는 것도 방지도 하고 또 먹거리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보기도 좋기 때문에 이제 세 가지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제 북쪽 방향이고요. 이제 소나무 세 그루가 진짜 운치를 더해주고 있죠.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지금 이제 서쪽 풍경이 되겠습니다. 아주 한적한 모습의 이제 시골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변 환경은 이제 혐오시설 안 보이고 아주 깨끗하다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주택을 삼백육십 도 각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뒤쪽에 있는 사면하고 이제 측면에 있는 사면이 좀 보이기 좋게 이제 꾸며진다면은 전체적인 모양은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이제 주택이 있고 뒤쪽에도 주택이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간섭을 서로 받지 않을 정도의 어떤 그런 구조로 이제 집이 지어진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집 뒤쪽을 이제 보면은 진짜 해가 잘 들기 때문에 그 과일나무나 아주 잔뜩 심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매물 주택이 저 위쪽에 보이는데요. 저는 이제 대지 입구 도로변에 서 있습니다. 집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알 수가 없을 정도인데 아주 좋습니다. 집 쪽으로 이제 들어오는 도로고요. 오른쪽 차량 지나가는 게 살짝 보였는데 이제 메인 도로와 아주 가깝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아래 도로까지 집에서 왔다 갔다 한 열 번만 하면은 운동 충분히 되겠습니다. 소나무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자리를 잡았죠. 조금만 더 이제 위쪽에 자리를 잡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제 주차장에 있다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상수도 계량기가 있고요. 마당에 이제 땔감이 아주 한가득 있습니다. 계속 이제 거주하는 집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주말마다 내려와서 요것 조금 하다 올라가고 저것 조금 하다 올라가고 이러다 보니까 마당이 좀 어수선하긴 합니다. 그, 그래도 이렇게 보기 싫진 않죠. 이곳은 이제 텃밭입니다. 주말 주택으로 사용하는 입장에서 이 정도 크기면은 결코 이제 관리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세컨하우스용 그 텃밭으로는 이제 충분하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쪽 이제 사면을 보시게 되면 이제 관리를 조금만 소홀히 해도 이제 잡초가 엄청 번성할 텐데 좀 바쁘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무슨 작업을 했던 모양인데 이제 좀 어수선하긴 해도 이제 이곳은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텃밭도 좀 뭐랄까요? 좀 예쁘게 꾸며놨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거 이제 정리를 싹 다 하면 이제 차 두 대 정도는 충분히 이제 주차할 수 있는 그 주차 공간이 나옵니다. 저 이제 언덕 쪽에도 이제 일렬 종대로 쭉 그 주차를 하면은 이제 차는 그 원 없이 주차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오솔길 같은 이곳으로 해서 이제 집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걸어가는데 이제 전혀 힘든 수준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제 언덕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은 이제 꼭 참고를 해야 되겠습니다. 올라오면 이제 전면에 확 트인 이제 풍경이 진짜 마음을 시원하게 아주 녹여줍니다. 넓진 않지만 이제 적당한 크기의 이제 잔디 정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담한 사이즈의 집이 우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한쪽 코너에 이제 무슨 초소나 전망대 같은 분위기가 나는 이제 정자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목재 이제 뭔가 좀 칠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바닥도 방치를 하면 망가지죠. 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진짜 자리 하나는 아주 기가 막힌 데 자리를 잡았습니다. 삼월 초 꽃샘 추위가 한창이라 좀 이른 것 같은데요. 노란 꽃봉오리가 너무 예쁘게 꽃을 피우러 갑니다. 다음에 오면 아주 활짝 피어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것저것 이제 지지고 볶고 삶을 수 있도록 솥단지 하나를 걸었는데 없던 식욕이 막 땡기실 수도 있습니다. 왜 이런 것만 보면 이제 백숙이 생각나는지 모르겠습니다. 토종닭이 이제 왜 나만 가지고 그러냐고 뭐라고 할 수가 있겠죠. 집에서 이제 텃밭이 가깝지는 않죠. 이제 그래서 간단한 거는 손쉽게 먹을 수 있도록 이쪽에 작은 요 화단 같은 텃밭을 만들었습니다. 요 한쪽에는 이제 블루베리 화분을 놓았습니다. 주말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입장에서 결코 쉽지 않을 일인데 참으로 이제 골고루 다양한 시도를 했습니다. 아궁이와 이제 벽난로가 있다 보니까 여기저기 땔감 준비한 게 많이 보입니다. 온돌방에 이제 불을 지피는 아궁이고요. 좀 앉아서 불을 지피는 그런 아궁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뭔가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양도 뭔가 좀 분위기가 안 나긴 하죠. 그래도 있다는 사실에 이제 큰 만족을 합니다.
한쪽 코너에 이제 조그만 창고를 하나 지었습니다. 텃밭은 이제 얼마 되지는 않지만 이제 대지가 넓기 때문에 이것저것 잡다한 도구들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창고는 거의 필수라고 봐야 되겠죠. 집 뒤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곳곳에 장작이 아주 많은데요. 진짜 한참 동안 뗄 수 있을 만한 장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쪽 사면에 보시면 이제 야자매트 깔은 게 보이고요. 석축하고 이제 배수로까지 정비를 해서 이제 토사가 흘러내리는 것을 대비를 했습니다. 몇 년 동안 이제 비가 많이 왔던 것을 감안한다면 다 버텨냈다는 건 이제 증명한 셈이지만, 앞서서 이제 말했듯이 시각적인 효과와 여러 가지를 생각한다면 여기에 좀 더 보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온돌방은 이제 외벽까지 황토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 가지 황토집은 부지런을 떨어야 된다는 거 꼭 아셔야 되는데요. 벽이 이제 계속 갈라지기 때문에 이제 보수를 꾸준히 해줘야 됩니다. 이제 굴뚝입니다. 새총이 보였고요. 주방에서 이제 사용하는 가스통입니다. 여기다 이제 빗물을 저장했다가 밭에다가 물을 주는 모양인데요. 사실 기후변화 때문에 이런 방법은 이제 전국적으로 시행돼도 좋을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 어렸을 적과 비교를 하면은 생태계가 너무 많이 이제 파괴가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짧은 세월 동안 진짜 우리 인간이란 동물이 지구를 너무 많이 오염을 시켰습니다. 그 점에서는 이제 저도 이제 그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거실 벽난로와 연결이 된 연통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폭이 좁긴 해도 이제 짜투리 땅이 보이는데요. 이곳에는 이제 쥐똥나무나 이제 홍가시나무 같은 경계목을 심어도 아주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햇살 좋은 날 이제 차 한잔 마시면서 전면 풍경에 넋을 뺏겨도 나쁘진 않겠죠. 주변이 아주 파랄 때 분위기 하나는 아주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햇살 잘 받는 곳이라 여기에 이제 장독도 보이고요. 장식용 장독도 같이 이제 어울리도록 놓았는데 진짜 보기가 좋습니다.
야외 수도가 아주 명당자리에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단순히 멋으로 설치를 한 것 같은데요. 이제 기왕이면 지붕에 유리나 아크릴판을 얹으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겨울에 이제 사용할 일은 사실 거의 없겠지만은 여름에는 이제 비는 맞지 않을 테니까요. 작은 화단이 이제 정원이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제 집 앞 데크 쪽으로 왔는데요. 요 데크 공간이 꽤 넓어서 이제 실용적일 것 같아서 좋습니다. 천장을 이제 목재를 사용을 했고 또 넓게 해놔서 이제 날씨 관계없이 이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 유지 상태를 보면은 이제 바닥 상태도 괜찮습니다. 한겨울만 빼면은 진짜 아주 놀기 좋겠죠. 바닥 면을 보시면은 아주 넓다는 거를 느끼실 겁니다. 사실 한겨울에도 이제 옆면을 막고 난로 설치만 한다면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장소 충분하겠습니다. 집 주변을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는 이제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벽면은 이제 목재 루바로 마감을 했고 세 칸짜리 신발장을 두었습니다. 가끔 사용하는 주택이라 그런지 전실부터 뭔가 좀 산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이제 깔끔하게 관리가 되었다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삼연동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면에 이제 해바라기 그림이 있어야 될 벽을 만나게 되고요. 오른쪽으로 이제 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 있고 주방이 보이죠? 주방 오른쪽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있고 그 다용도실을 지나서 이제 온돌방이 나옵니다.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다락방과 이제 거실은 이렇게 개방이 되었습니다. 난로가 있는 아담한 분위기의 이제 거실로 이어지는 그런 실내 구조로 되었습니다. 방부터 보겠습니다. 방 크기가 좀 작죠? 침대는 이제 꿈도 못 꿀 것 같은 크기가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굳이 이제 누차면은 이제 창 쪽으로 붙이면은 이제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세컨 하우스로 사용을 한다면 이제 하루 이틀 정도는 맨바닥에서 자도 큰 상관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너 구석에 요 생각지도 못했던 드레스룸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방이 작다는 그 단점을 충분히 덮을 수 있겠는데요. 환기창까지 두었습니다.
작은 사이즈에서 갑자기 이제 아담한 사이즈로 변신이 되는 방을 보고 계십니다. 요 커튼 때문에 답답하실 것 같아서 이제 한번 걷어쳐 보겠습니다. 바깥 풍경 어떻게 보이나도 이제 한번 보겠고요. 큰 창은 아닙니다. 방 크기에 이제 비례하는 창문이란 말씀 드리고 싶고요. 바깥 풍경입니다. 아직 이제 겨울에 을씨년스러운 바깥인데도 보기는 이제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초록이 아주 바깥에 펼쳐지면은 그때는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원상복구하고요. 바닥은 이제 장판 시공을 했고요. 벽과 천장은 벽지 마감을 했습니다. 방의 그 전체적인 유지 상태는 아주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화장실입니다. 공간이 이제 그렇게 넉넉하진 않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화장실 용무를 보기 위한 크기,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면 이제 주방이 있는데 주방은 잠시 후 보기로 하고요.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천장을 목재 마감을 하고 이제 바닥에 요 판때기를 얹어 놓으니까 아무것도 아니지만 느낌상으로는 많이 이제 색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 바닥판은 이제 온돌방을 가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 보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세탁실로 봐야 맞을 것 같은데요. 세탁기와 이제 수납 선반을 놓으니까 아주 딱 맞습니다. 이곳을 지나면 이제 바로 찜질용 이제 온돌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자체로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천장은 이제 목재 마감을 했고요. 벽은 황토, 이제 바닥은 한지장판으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속에 창문이 숨어 있고요. 조명 탓도 있겠지만 이제 나름 채광이 아주 잘 되는 방입니다. 이 방과 이제 좀 전에 보신 방, 이제 그리고 다락방까지 생각을 한다면 웬만한 가족 정도는 이제 충분히 쉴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문제는 화장실이죠. 뜨뜻한 이 장판 위에 이제 등짝을 지지고 나면은 진짜 온몸 피곤함은 싹 다 달아나겠습니다.
이제 주방입니다. 일자형의 이제 주방인데 우선 전체적인 상태를 보면 관리는 아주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거실과 이제 서로 개방이 되어서 답답한 기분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 아늑한 느낌이라고 해야 이제 맞는 표현 같은데요. 냉장고가 이제 자취용 냉장고이긴 하지만 주말주택 관점으로 보는 이제 주방 크기는 아주 충분하다고 봅니다. 완전 자취용이죠. 웬만한 평소인 일반 주택하고 비교를 해도 이제 싱크대 상하부장 크기는 결코 작지 않죠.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 오히려 이제 주말주택 상하부장으로 본다면은 좀 과하다 생각될 그런 정도입니다. 식탁 등 예쁩니다. 주방에서 보는 거실 아주 아담하고 예쁩니다. 이제 다락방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 계단 폭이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리고 계단을 오르다 보니까 가끔 그 양이 우는 소리도 납니다. 우선 생각보다 이제 넓다는 첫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창이 두 군데가 있으니까 아주 내부가 밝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계단 이제 오르내리는 거 상관 안 한다면은 이제 성인들도 전혀 상관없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크기의 방입니다. 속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버티컬을 이제 큼직한 걸 달아서 창도 클 줄 알았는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혹시 위에 더 있지 않을까 이제 한참을 보았습니다. 혹시 이쪽도 하는 생각이 들춰봤는데 이쪽은 이제 다행입니다. 보통 이제 다락방 하면은 이제 천장고 때문에 좀비처럼 그 다녀야 되는 곳이 대부분이죠. 근데 이 주택은 이제 일반 방하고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보통 이제 일반 주택들 보면은 이제 몇 년 지나면은 이 다락방은 이제 창고로 변하기가 십상인데요. 이 주택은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올라올 땐 몰랐는데 생각 없이 내려가다는 이마에 큰 혹이 생길 수 있으니까 절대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글자를 크게 하나 달아야 되겠습니다. 헤드 조심.
계단도 내려갈 때는 약간 이제 가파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실 천정고가 높아서 좋고요. 이제 고야 형태의 목재 마감을 했습니다. 요 거실 창을 보면은 약간 작다는 느낌이 솔직히 있는데 대신에 채광창이 있으니까 답답한 면은 전혀 없습니다. 여기 소파 자리인데요. 텔레비전을 보기 위한 이제 각도보다는 소파는 차라리 이제 정원을 내다보는 쪽에 놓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분위기와 실속, 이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난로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저 위쪽에 이제 다락방도 별도로 난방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을 보면은 이제 많이 빈약하죠. 아트월을 따로 꾸미지는 않았는데요. 이제 공간이 작기 때문에 꾸민다 해도 별 효과는 없을 거로 보입니다. 이제 금방 봄이 올 텐데요. 이제 외부가 이제 초록으로 변할 때 모습은 진짜 볼만하겠습니다. 이곳을 마지막으로 오늘 매물은 모두 돌아보셨습니다. 영상이 좀 길었는데 오늘 매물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도 이제 세컨용이지만 주말주택으로 이제 추천을 드리는 매물입니다. 비록 이제 바닷가 근처는 아니지만 십 분 남짓 걸리는 위치에 이제 바다가 있고요. 이곳은 이제 한적하고 조용한 위치를 찾는 분들에게 맞는 그런 곳입니다. 신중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좋은 날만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매물은 이제 넓은 밭이 딸린 이제 시골 농가주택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태안사랑 넘버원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